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 구약 사백오십삼 쪽입니다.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면 밝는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하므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아멘.
오늘은 다윗과 아비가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난 주일의 말씀과 계속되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식솔 육백 명을 거느리고 있었기 때문에 먹고 사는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갈멜이라는 지역의 가장 큰 부자였던 나발에게 나발이 양털 깎는 날이 되어서 그날은 바로 축제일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초청하고 함께 이렇게 그들에게 음식을 나누며 함께 기쁨을 나누는 그런 시간인데, 그 시간에 나발에게 이제 음식을 좀 나눠주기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요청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윗은 화가 나서 다윗, 그 나발과 나발의 가족들을 죽이기로 작정을 하고 그들을 치려고 나발의 집으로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 그런 맥락에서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첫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분노는 악을 만들 뿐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팔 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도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분을 내는 것, 마귀에게 틈을 주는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한 번 더 본다면 분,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십 절 같이 볼까요? 시작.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자, 그렇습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분노한 다윗이 내려 그 나발의 집에 내려오고 있다는 소식을 이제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라는 사람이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떡과 포도주를 준비하고 그리고 다윗에게 다윗이 자기 집으로 내려오는 그 호젓한 길로 찾아 나갔습니다. 그래서 길에서 만나게 되었는데요. 길에서 만나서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제 사죄를 용, 사죄를 구하고 또 당신은 왕이 될 사람으로 왕이 될 사람으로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고 권면을 합니다. 그 권면을 듣고 어, 다윗의 그 진노가 노가 이제 사그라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는 그런 말이 삼십이 절인데요. 삼십이 절 말씀 볼까요? 삼십이 절 시작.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자, 그렇습니다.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 얘기는 뭡니까? 은혜를 깨닫지 못한 나발과 달리 분노로 경솔할 수 있었던 자신의 행동을 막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후에 나발이 죽게 되었다 하는 그런 소식을 듣고 자신이 당한 모욕을 친히 갚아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나발이 죽었다 함을 듣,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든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게 하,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 나발의 죽음으로 인하여 내가 원수를 갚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읽는데 마음이 좀 거북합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사람이 죽었는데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이 조금 이렇게 마음이 거북하게 들리지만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셨다. 나의 모욕당한 것을 하나님이 갚아주셨다. 또 나, 나, 나에게 이렇게 음식도 나눠주지 않은 그것을 하나님이 갚아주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한다면 이렇게 여유 있는 사람들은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자, 그것이 내 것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왜 그러느냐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면 이웃과 나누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사십 편 삼 절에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다윗의 모습을 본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아비가일이 어리석은 나발의 아내라고 얕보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나발을 죽여버리겠다는 마음을 가졌던 다윗은 무죄한 자들의 피를 흘릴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인데 정말로 큰 흠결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실수를 할 뻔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비가일을 통해서 그런 실수를 하지 못하게 하여 주셨다는 거지요. 그래서 아비가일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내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그렇습니다. 나발은 어리석은 사람이었는데 그의 아내는 지혜로웠다. 그래서 그의 지혜를 축복 칭찬하며 복이 있으리라고 그렇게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세상에서 내가 내 마음대로 혈기를 부리고 분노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악을 행할 뿐이고 그것을, 그것은 우리에게 도무지 도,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지혜 가운데 우리는 분노를 삭히고 분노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십사 장 일 절에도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는 무엇입니까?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잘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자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집을 세우게 된다 하는 거예요. 여기 지혜로운 여인이 그러니까 여자분들만 해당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남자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잘 섬김으로 내가 혈기를 부리지 않고 그 믿음 안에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간다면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서 어디를 가든지 무너뜨리는 인생이 아니라 세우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세우는 인생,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삼십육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삼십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하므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이 무슨 이야기인고 하면 아비가일이 이제 집에 돌아와 보니까 나발은 왕의 잔치와 같은 큰 잔치를 벌여놓고 포도주에 크게 취하여 기쁨이 있었습니다. 나발은 가족이 몰살, 몰살당할 수 있는 위기 상황인 것을 파악하지 못하고 왕의 잔치와도 같은 자신을 위한 성대한 잔치를 벌이고 환락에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비가일은 기가 막혔습니다. 자기 집이 멸망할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잔치를 벌였다는 나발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술에 취해 있는 나발이 맑은 정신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아비가일은 그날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다음날 남편이 술이 깨어서 정신이 돌아온 다음에 집안이 얼마나 큰 위험에 당했었는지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말해 주었습니다. 아비가일로부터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 나발은 크게 낙담한 나머지 그의 몸은 돌과 같이 굳어져 갔습니다. 나발이 낙담하여 몸이 돌처럼 굳어졌다는 그 이야기, 낙담했다는 것은 그의 마음에, 그의 중심에서 그가 죽었다 하는 거예요. 마음이 죽은 마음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나발이 왕, 왕의 잔치 같은 큰 잔치를 벌여놓고 크게 취해, 취했을 때 마음에 기쁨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 아비가일의 말을 듣자마자 마음이 죽은 자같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어, 몸이 돌처럼 굳어졌습니다. 뇌졸중이나 심장병 같은 질병으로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나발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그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운 그 다윗을 박대하고 모욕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치셨다는 것입니다. 열흘 후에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한 말과 같이 하나님이 나, 나발을 치심에 나발이 죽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발이 나이가 들어서 죽었다, 몸이 연약해서 죽었다, 어떤 사고로 죽었다 그러지만 않아요. 그가 사고로 죽었을 수 있고 몸이 아파서 죽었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치심에 그랬어요. 하나님이 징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그, 그를 죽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세상에 살면서 사람은 다 죽잖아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누구나 죽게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죽음이지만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로 인도하신 구원받는 그런 죽음은 너무나 아름다운 죽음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의 이런 장례식을 제가 많이 가서 가게 되는데요. 가서 뵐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 정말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구원받은 그런 죽음, 구원받은 하늘나라로 인도함을 받는 그 죽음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어, 이렇게 돌아가신 그 모습도 너무나 아름답고 모든 과정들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그런데 구원받지 않은 그러한 죽음, 하나님이 치시는 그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런 죽음은 너무나 비참할 뿐만 아니라 너무나 아름답지 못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지막 정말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그 마지막이 더욱더 아름다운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삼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요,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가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심하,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삼십팔 절 시작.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자, 그렇습니다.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너무나 두렵습니다. 이 세상을 그 살아가는 사람들, 자기 집이 안전하다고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나발이 그랬습니다. 나발은 양, 양을 많이 쳤다고 그랬습니다. 양을 많이 쳤고 양털을 깎는 시기가 되어서 사람들이 사람들을 모아놓고 양털을 깎았습니다. 그러니까 양털을 깎은 양털을 팔으니까 돈을 많이 벌었어요. 너무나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기 집이 이렇게 부유하니까, 모든 것이 넉넉하니까 이제 평생 먹고 살 것 다 준비되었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왕이라고, 왕이라도 된 것처럼 즐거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즐거움에 빠져서 포도주에 취해 있을 때 사백 명의 그 군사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쳐들어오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집이 안전하지 못합니다. 나발이 왕과 같은 잔치를 벌여놓고 있을 때 이미 멸망이 그의 집 문 앞에 와 있었던 것입니다. 아비가일의 간청으로 인하여 다윗의 손으로 직접 죽임을 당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치심에 죽게 되었습니다. 자기 집이 안전한 것이라고 여긴 것은 그의 재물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창고마다 가득 쌓인 재물과 곡식들을 보면서 내가 만족하다고 이야기했던 어리석은 부자와 똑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큰 잔치를 벌여놓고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진 재물은 그의 집을 향하여 오는 멸망을 막지 못했습니다. 거짓 안전이었습니다. 거짓 평화에 속고 있는 것이에요. 아무리 즐겁고 기쁘다 할지라도 내일이면 큰, 큰 고통 속에 빠지게 된다면 그것은 결코 참된 즐거움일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로 너희는 위의 것을 찾으라, 땅의 것을 찾지 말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십 절 말씀 같이 봐요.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떻게 사시나요? 돈을 사랑하나요? 부하려고 노력하시나요? 그러지 않고 정말로 믿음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톨스토이라는 문학가가 있잖아요. 톨스토이의 인생론이라는 그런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젊은이가 길을 가다가 숲에서 사자를 만났어요. 우리 성도님들 사자를 만나면 어떡할까요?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래서 사자를 피할 길을 찾지를 못했어요. 가만히 보니까 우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물 위에 칭, 칭덩굴이 있었어요. 그래서 칭덩굴을 붙잡고 붙잡고 우물 속으로 어, 들어갔습니다. 자, 칡덩굴에 의지해서 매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칭덩굴을 칭 덩굴을 우물 우물 안에 이렇게 우물 안을 내려다 보니까 칭덩굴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우물이 말라 있어요. 아, 우물 바닥으로 떨어져도 되겠다 생각을 하고 보니까요, 우물 속에 우물 안에 독사들이 우글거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물 속으로 빠지면 독사에게 물려 죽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칡덩, 칡덩굴을 더 굳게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소리가 나서 보니까 칡덩굴을 쥐가 갉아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칡덩굴을 갉아먹으면 그게, 그게 이제 다 끊어져서 떨어질 것 아니겠습니까? 쥐가 번갈아가면서 칡덩굴을 갉아먹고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 절박한 상황에 처한 이 젊은이가 눈을 들어 하늘을 보니까 뭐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다 나무에 벌, 벌집이 있는데 벌집에서 꿀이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받아 먹습니다. 얼마나 단지요. 야, 이거 달구나. 너무나 좋구나. 자기가 얼마 가지 않아서 거기 칡덩굴에서 떨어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라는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그 꿀 한 방울에 달다고 좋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톨스토이가 본 인간의 모습이에요. 인간론, 인생론. 우리의 인생은 정말로 지금 쥐가 갉아먹고 있는 칡넝쿨에 매달려 있는 인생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 튼튼한, 끊어지지 못 않는, 쥐가 갉아먹지 못하는 그 튼튼한 동아줄 같은 예수님의 생명줄을 붙잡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인생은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예수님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사십 절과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땅을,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길 종이니이다 하고 사십이 절 시작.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자, 그렇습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다윗은 나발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부하들을 보내어 아비가일에게 청혼을 합니다. 아비가일이 너무나 아름다워 보였어요. 왜 아름다울까요? 자기가 큰 실수한 것을 막아주었거든요. 지혜로웠거든요. 화장을 진하게 한다고 잘생겼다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에요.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살 때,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다고 생각을 할 때 그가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정말로 얼굴에 주름살이 많고 그렇지만 늘 기도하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우리 성도님들 화장해서 아름다운 화장빨이 아니라 명품을 입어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말씀 잘 믿고 하나님 잘 섬김으로 아름다움, 그 아름다운 생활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청혼을 하자마자 청혼을 하자마자 그 아비가일은 그냥 종들을 데리고 다윗에게 와서 그에게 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청혼을 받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변을 정리할 것이 많다. 남편이 죽은 지 얼마 안 돼서 이 재산 정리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다. 이거 끝나고 내가 할게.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청혼을 받자마자 그는 허락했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나귀를 타고 달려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신랑 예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세상 이것저것 다 따지고 생각하고 그것이 아니라 롯처럼 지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즉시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비가일은 당시 관습에 따라 할 수 없이 형편없는 나발과 부부가 되었어요.
그 당시의 풍습을 따라서 아비가일 같은 여인이 나발을, 나발을 이렇게 남편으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 상, 이렇게 그 그분들의 두 사람의 그 모습을 보면 그분들이 이렇게 적당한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의 풍습에 따라 우리 부모님들, 할아버지, 할머니들 우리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그냥 결혼할 때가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현실을 받아들이고 성실하게 살아가던 믿음의 여인 아비, 아비가일은 결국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을 받고 새신랑 다윗이라는 훌륭한 남편을 다시 받아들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아비가일이 어떤 무슨 그 욕심을 가지고 다윗의 아내가 된 것은 아닙니다. 다윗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도망자였습니다. 도망자였고 그는 정말로, 아, 정말로 거지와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마지막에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왕이 되었지만 지금 왕이 된 것은 아닙니다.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러한 신랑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그는 다윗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요, 아비가일은 나발의 아내였어요. 나발이 죽었습니다. 나발은 갈멜 지역의 가장 큰 부자였습니다. 가장 큰 부자인데 그 부자였던 남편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 모든 남편의 재산이 아내의 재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 아내였던 아비가일이 이제 다윗과 결혼을 하게 돼요. 빈 털털이 아무것도 없던 다윗은 한순간에 결혼함으로 그가 생활에 여유를 갖게 되었습니다. 육백 명의 식, 식소를 거느리고 있었지만 이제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하지 않을 정도로 여유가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다윗 왕국을 건설하는데 큰 기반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빈 털털이 그 다윗이 아비가일과 결혼함으로 인하여 그의 생활에 여유가 생겼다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모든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요함을 허락하셔야 부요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부요로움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제가 오래전에 거룩한 부의 이동, 부의 이동, 어, 그런 책을 소개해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부자가 평생 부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부요, 부요함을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오랜 동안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시험에 합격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